오씨, 왜 이렇게 어려워 보여 이거. 난이도가 4개야. 우선 해보자. 어차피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밟으면서 가면 돼. 미친. 구해줘. 다시 구해줘. 아, 그게 없네 나는. 아씨, 너무 이상하게 깼다. 젠장. 세이브 포인트다. 갈 수 있어. 아, 너무 이상하게 가다가 못 깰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해. 이건 안전하게 가죠. 발판 없으면 의미 없으니까. 아무리 요시라도. 얘 왜 안 잡혀? 밟아야지 그럼. 얌얌. 나 먹으면 돼 계속. 나한테 와, 내가 살려줄게 얘들아. 그럼 여유롭게 하면 되겠다. 좋았어. 엄청 쉽네. <laughs> 요시라서. 요시라서 쉽게 깬 느낌? Nice. Nice, nice. 충돌주의. 아주 쉽군.